내년 1월 1일부터 버지니아주에서 운전 중 핸즈프리를 사용하지 않고 휴대전화를 직접 들고 사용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지금까지 버지니아는 다른 워싱턴 지역과는 달리 운전 중 휴대전화를 직접 들고 사용하는 것이 단속받지 않았으나 한 달도 채 남지 않은 내년 1월 1일부터는 버지니아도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다른 워싱턴 지역에 합류할 예정입니다. 랠프 롤댐 주지사는 지난 7월 초 이와 같은 법안에 서명한 바 있습니다. 그 후 바로 법이 유효하긴 했으나 버지니아 주민들에게 계도 기간을 주기 위해 지난 6개월 동안은 시행되지 않았습니다. 내년 1월 1일부터 단속을 시작하면 운전 중 휴대폰을 사용할 경우 경찰이 자동차를 세워 단속할 수 있고 벌금을 부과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벌금은 첫 번째 위반은 $125, 두 번째 위반은 $250에 이릅니다. 이 법안을 지지하고 있는 페어팩스의 스코트 솔로벨 상원의원은 버지니아 고속도로를 운전하는 사람은 누구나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 문제가 심각한 수준임을 알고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국립교통안전청에 따르면 2018년에 운전 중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등 산만한 운전으로 인한 충돌 사고로 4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버지니아에서는 산만한 운전으로 인한 사고가 1년에 1,500건 이상 발생하고 그중 10명가량이 사망으로 이어집니다. 운전자들이 직접 손을 뻗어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지만 핸즈프리로 통화하거나 아이폰의 시리, 안드로이드의 구글 어시스턴트와 같은 음성 명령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버지니아주 의원들은 오랜 기간 운전자 안전법을 강화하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07년 주정부는 운전 중 문자 메시지를 보내는 것을 금지했고 2017년부터 2019년간 운전 중 핸즈프리가 아닌 이상 휴대전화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을 발의했으나 입법되지 못하다가 올해 처음으로 통과된 겁니다. 하지만 버지니아를 제외한 워싱턴 지역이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을 이미 금지해 단속하고 있는 것에 비하면 늦은 감이 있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작년 운전 중 휴대전화 사용 금지법이 발효돼서 실행되고 있는 조지아주의 경우 충돌 사고로 인한 보험 청구가 감소했다고 아틀랜타 저널 콘스티튜션이 보고한 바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